예, 안녕하세요. 청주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화동에서 정말 장사 잘되고 위치 좋고 매출 높은 투썸플레이스 커피 전문점 양도양수 물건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곳 성화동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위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어, 저희 투썸 해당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이시죠? 이곳 개신동 홈플러스와 충북대학교 병원 가는 길 중간에 위치한 성화동에 위치한 투썸플레이스 양도양수 물건인데요. 먼저 외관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곳이 성화동 성화 이 지구 택지개발지구에서 상업지구에 위치한 저희 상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주변에 거의 대부분이 병원 건물이에요. 병원 건물과 그리고 프랜차이즈들, 유명 프랜차이즈들이 즐비한 그런 곳에 위치한 상업지구에 위치한 저희 투썸 어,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워낙 매출도 좋고 위치도 좋고 많은 손님들이 이용하고 계신 투썸 양도양수 물건을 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대 내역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저희 해당 영상 계속 이어나갈게요. 저희 투썸은 전용면적 칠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면적 칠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증금 이억 원에 월 임대료 육백만 원에 지금 임대 중에 있습니다. 사실 임대료가 약간 비싸다는 생각은 분명히 드실 거예요. 하지만 이곳 상업지구 일 층 상가가 임대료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고요. 어, 매출이 상당히 높아요. 뭐 지금 제가 매출 자료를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매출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높은 수익이 예상되는 그런 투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의뢰하신 어, 시설 권리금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억 오천만 원 당연히 어, 약간의 절충이 가능한 금액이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웬만한 리뉴얼은 다 완성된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모델링 뿐만이 아니라 모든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그라인더, 어, 뭐 제빙기까지 모든 제품을 다 리모델링 때 교체를 했기 때문에 거의 신규 매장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그런 리모델링과 기계 어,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치가 워낙 좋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그런 입지를 자랑하기 때문에 높은 매출은 제가 분명히 확인을 했고요. 시설 내 외부 상태가 너무 깔끔하고 지금 보시는 외부 모습뿐만이 아니라 내부 모습도 상당히 깔끔하고 또한 주변에 이렇게 병원들 또는 사무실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그런 투썸의 입지적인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침 이른 시간 여덟 시 이십 분이 채 안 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차량 유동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워낙 병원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뭐 사무실이라든지 식당 그리고 뭐 아파트 그런 주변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그런 투썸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내부 모습 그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내부 모습 보여드리고요. 영상 이어나갈게요. 전용 면적이 칠십 평입니다. 전용 면적이 칠십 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용이 가능하고, 사실 제가 어제 한 열 시쯤에 촬영을 하러 왔는데 손님들이 워낙 많은 관계로 제가 좀 이른 시간에 이렇게 영상을 남겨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높은 매출을 확인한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인테리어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런 테이블이라든지 뭐 에어컨 상태, 그리고 뭐 쇼케이스라든지 이런 뭐 커피 머신, 제빙기, 모든 제품을 리뉴할 때 모든 제품을 인테리어 뿐만이 아니라 어, 신제품으로 교체하셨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매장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내부 인테리어와 어, 제품 상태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특히 투썸에 대해서 많이 어, 영상도 올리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오히려 소형 카페보다 이렇게 대규모 카페, 어, 높은 매출과 비록 뭐 시설 권리금이 조금 비싸다 하더라도 높은 매출과 좀 대형 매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곳 매장을 조금 신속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 드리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내부 회의실 같은, 어, 위치도, 테이블 위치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 투썸 양도양수 물건, 저희 달인부동산 전속중개로 의뢰받은 물건이니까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달인부동산을 통해서 꼭, 어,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전용면적 칠십 평에 보증금 이억 원, 월 임대료 육백만 원에 지금 임대가 완료된 상태예요. 어, 원하시는 시설권리금은 삼억 오천만 원인데 약간의 절충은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좀 전에도 계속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리뉴얼이 완료된 매장이기 때문에 특별히 시설에 대해서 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출 같은 경우도 제가 주인분과 장시간에 걸쳐서 얘기를 나눴는데 상당히 높은 매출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영상에서 어, 매출에 대해서 뭐 공개는 해드릴 수 없지만 전화를 주신다거나 매장에서 직접 방문을 하셔가지고 저와 말씀을 나누면 제가 매, 매장의 어, 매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오픈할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달인부동산을 꼭 통해서 전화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내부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투썸 매장을 제가 몇 개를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뭐 그 매장들 거의 비슷한 시기에 리뉴얼이 됐던 매장들이에요. 어, 세 개 매장 다 비슷한 시기에 리뉴얼이 됐던 매장이기 때문에 뭐 테이블 상태라든지 인테리어 상태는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위치뿐만이 아니라 위치뿐만이 아니라 아, 주변 여건 등 모든 상가가 갖춰야 될 모든 면을 완벽하게 갖춘 상가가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이 되네요.
어, 제가 저희 투썸 플레이스 양도양수 물건 내부 시설물 상태 및 상가 임대 내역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직접 보신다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물론 뭐 높은 권리금이라든지 임대 조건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사실 요즘 카페라든지 식당 아니면 프랜차이즈 업종들 대부분이 대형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지가 안정이 됐고 또 매출이 확인된 매장을 인수하신다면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오늘 투썸 양도양수 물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달인부동산 전속중개로 의뢰받은 투썸플레이스 양도양수 물건은 성화동에 위치해 있고요. 전용면적 칠십 평에 보증금 이억 원, 그리고 월임대료 육백만 원의 임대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 시설 권리금은 삼억 오천만 원 의뢰하셨는데 약간의 절충이 가능한 금액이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올 리모델링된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은 매출과 안정적인, 안정적인 위치를 자랑하는 저희 투썸 양도양수 물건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주시고, 그럼 현장에서 제가 더욱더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